강수.
사실 재생 이 층 영식을 가서 딜 찍는 해서 상자를 먹는 게 마음 편하지 않아?
이게 나을 수도.
그게 더 빠를걸?
뒤치기 돼?
되지 당연히.
그 여, 여러 명 데리고 여러 명 데리고 가면은
재생 사 층도 딜 찍는 거 되는데. 당연히 되지. 안 되는 게 어딨어.
이번 그 재생 재생 사 층
열어줄까? 매일 밀면서 파티 모집하면 되잖아. 갈 사람 있을걸? 아니면 사장팟에 파.
아, 이거 장갑 먹어야 되는데. 장갑 너무 예쁘다. 먹는 김에 그럼 나 두 개 먹어야겠다. 주스 쌀 것까지.
이제 울면서 넌 혼자 가면 힘들걸?
도와줘 이러면서 이제
어, 어.
일단 욕하고 이게 뭐야 하고.
야, 나 지- 재생 이 층 들어오니까 영상 뜬다.
<laughs>
야, 지금 파티 모아볼까?
해봐. 너 뭐 있나?
아, 없다. 진짜 누가 이런 거 가냐고.
그래, 갈 수도 있지.
빨리 나와라, 메아야.
아, 바빠. 나 어디 가야 돼.
지금 가자.
아, 님이나 가서.
날 도와주지 않겠어? 친구들?
저 왜 저러면 뭐야 방금?
재생.
<laughs>
우리가 언제부터 친구였나?
우리들, 우리,
아 이거 녹화 못하는 게 개웃기네.
우리, 우리들 친구 아니었어? 난 너희들을 친구로 생각하고 있었어.
친구지. 나 이거 전투 끝나면 가.